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인도 상자가 돌아왔습니다. 금요일에만 진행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인도석이 있을 때 하는 건데, 이번 주도 마침 제가 또 에픽소울이랑 인도석이 좀 모여서 하는 겁니다. 보통 2주에 한 번은 그래도 하는 것 같아요. 현재 검기는 신화 빼고는 풀 세트입니다. 무기도 여기 있고요, 12강짜리. 그래서 졸업 검기인데 인도석이 있어서 그냥 토템 상자 할 겸 여러분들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풀피로도 4캐릭, 지금부터 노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질문이 들어왔었는데 지혜의 인도는 노멀이나 익스나 여기 보시면 확률업 되는 게 지혜의 결정 파편을 더 많이 획득하는 거 말고는 에픽 확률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쉽게 쉽게 노멀로 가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 캐릭 검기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과연 제가 토템 상자를 할 수 있을지. 오, 떴다. 누구? 나? <laughs> 하자마자 내가 뜬다고? 아니, 다음 캐릭 제가 팔라딘 할 거거든요. 느낌이 좀 쎄합니다. 이 채널에서 제가 저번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에 그러면 하티를 계속 바라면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이러면 꼭 팔라딘만 안 뜨더라. 그렇게 처음에 힘을 다 쓴, 아니 에픽 하나로 힘을 다 씁니까? 거짓말처럼 빔이 뜨지 않았다니. 떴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사핑님. 이제 슬슬 시청자분들이 뜨고 있군요. 오, 에픽 소울 갈려서 나왔는데요. 오, 떴다 떴다. 누구인가? 3픽님 축하드립니다. 이제 2픽님이 남으셨군요. 무기상자 on이라고요? 다들 무기 뜨셨습니까? 그러니까 저 <laughs> 말씀을 하시는 거겠죠? 4픽님이랑 3픽님 다 무기 뜨신 것 같은데 이제 슬슬 그럼 나도 일단 처음 시작은 방어구로 다시 시작해볼까요? 아니야, 일단 내가 먹기 전에 2픽님 먼저 드시고 그럼 자무기 드세요 2픽님. <laughs> 무기만 뜬다니까. 오, 떴다 떴다. 누구인가? 나다. 말했죠 제가? 방어구 뜨게 한다고. <laughs> 근데 하필 또도 사막이냐. 떴다. 누구인가? 4픽님. 어라? 이러면 이제 슬슬 3픽님 또 뜨면은 2픽님이 토템이신가? 이번 파티는. 오, 분홍에서 2픽님까지. 그래도 다행입니다. 다 같이 일단 뜨긴 떴어요. 아, 이분도 무기 뜨셨어. <laughs> 무기가 참 잘 뜨긴 해. 분홍 비벤선 특히 더 무기가 뜨는 것 같단 말이죠. 오, 떴다 떴다. 고대 지혜의 잔해와 함께 3픽님이 드셨군요. 그러면은 두 개, 두 개, 두 개. 2픽님 하나 딱 먹는 순간 일단 무기시고 <laughs> 2픽님 하나 더 드시면 이제 딱 둘둘둘 아닙니까? 와, 토템도 안 당하고 빔도 두 번씩 보는 딱 완벽한 시나리오 갑시다. 자, 갑니다. 마지막 한 판. 과연 마지막 판은 누구 안 뜨고 공평하게 다 두 개씩 드리고 싶었지만 이픽님은 그래도 하나는 <laughs> 드셨네요. 아이고야. 자, 아무튼 그래도 첫 번째 캐릭은 이렇게 순식간에 끝난 것 같군요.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파티, 저는 팔라딘으로 갑니다. 팔라딘으로 이번에 가니까 또 아까처럼 중복pick 뜨면 하티, 하티 뜨면 내 유효pick, 무기 딱. 오, 랜덤 아바타도 뭐 나름 짜잔 하면서 약간 마술사 매직걸 같은 느낌 아닙니까? 도우미, 미녀 도우미 같은 느낌으로 룩이 짜져 있으니까 짜잔 하면서 뜨지 않을까요? 떴다 떴다 떴다. 무지개인데? 가 아니구나. 색깔이 내가 팔라딘 이빔이랑 헷갈렸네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누구인가? 난가 하티. 이핑님 축하드립니다. 이랬어. 나 빼고 다 드셨네요? 일단 나 빼고 다 드셨겠다. 괜찮아, 나는 하티만 먹으면 돼. 토템은 검기가 하라니까 왜 팔라딘 네가 하고 있냐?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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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난가 욕심이 있으면 안 돼. <laughs> 축하드립니다. 난가 안 해야겠다. 넌가 하시는 게래. <laughs> 넌가. 에이, 안 뜨잖아요. <laughs> 아, 혹시나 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떴다 떴다 떴다. 누구인가? 이핑님. 나 빼고 다 드시네. 검기가 토템하라니까 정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욕심을 버려야겠다 이제. 하. 왜요? 하티 누가 떴습니까? 하티 누가 떴어? 설마 누가? 뭐야? 진짜 떴네? 아니. <laughs> 야, 하티 나한테 나와야지. 아, 이런 미치겠네. 떴다 떴다 떴다. 누구인가? 드디어 내가 뜨긴 떴고 삼핑님이랑 같이 떴는데 구속이라. 이번 판 하티 두 개라고요? 진짜? 하티 그걸 꼭 그렇게 다 태그했어야만 속이 후련했냐? 이씨. <laughs> 오! 갈려서 나왔는데요? 하티? <laughs> 아, 젠장. 잠깐만, 그러면 이 채널에서 하티도 3개 떴다는 소리네요? 오, 이 채널에 이거 떴으니까 여기 오세요. <laughs> 참나. 오, 떴다 떴다. 누구인가? 이핑님 축하드립니다. 오, 떴다 떴다. 누구인가? 아니. <laughs> 다들 축하드립니다. 좋아. 요번 컨텐츠는 토템 상자 제대로 하자. 다들 많이 드시길 바랍니다. 떴다 떴다. 이번에는 누구? 나다. 전쟁의 시작. 또 떴군요. 또 떴어. 스트라이크. <laughs> 그래도 마지막에 좀 터지네요. 자, 그럼 마지막 판에는 과연 갑니다. 두 번째 파티 마지막은 아무것도 없다. 자, 그럼 세 번째 파티 여망으로 시작합니다. 오, 떴다 떴다. 누구인가? 이핑님 축하드립니다. 여기가 바로 에픽 맛집으로 유명한 그곳이 맞습니다. 토템 상자가 여기 있으니까 많이 많이 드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어림없지. 본인이 토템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laughs> 토템이 유일무이 저라는 인식은 안 가지셔야 합니다. 본인이 토템으로 바뀔 수도 있다는 거. 떴다 떴다. 누구? 짠! 축하드립니다. 이제 나와 삼핑님의 싸움인가? 에픽소울. 나는 왜 자꾸 갈려서 나오냐? 나도 빔 좀 주면 안 되겠니? 왜 자꾸 갈려서 나오는 거야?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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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나다 이번에는. <laughs> 축하드립니다. 간다. 이번에도 또 떴군요. 축하드립니다. 삼핑님이랑 나랑은 아예 안 뜨는데요? 축하만 하다 끝나겠구만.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이란 말인가. 이제는 뜰 때 됐다. 반 이상 썼는데 피로도 좋다. 그렇다면 마을 갔다가 한번 흐름을 좀 끊고 삼핑님이랑 나랑 먹을 수 있게. 구슬까지 드셨어. 오, 떴다 떴다 떴다. 누구인가? 얼어붙는 밤에 있네. 드디어 제가 뜨기 시작했군요는 사막이야 무슨. 여러분 사막 풀셋 맞추시려면 할렘 31 채널 지혜인도 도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이제 슬슬 삼핑님이 드실 때도 됐는데 나도 하나 먹었으니까 삼핑님도 곧 뜰 겁니다. 흐름을 바꿨기 때문에. 지혜인도의 구슬 드셨대. <laughs> 그래도 빔을 보셔야죠. 오! 분홍빔 드셨네요. 오, 이렇게 해서 다 떴네요. 오, 떴다 떴다 떴다. 삼핑님 이번엔 제대로 빔도 보면서 딱 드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오, 과연 과연 이번에는 축하드립니다. 오, 2명. 이야, 잘 드시네요 다들. 완벽한 토템 상자 아니겠습니까? 아니 여러분들 뭐합니까 지금? 예? 저는요? <laughs> 아니 나 빼고 다 먹어 저런 거는. 뭐지? 마지막 판입니다. 과연 이번에는 막판은 안 뜨기로 너네 짰니? 지혜인도야? <laughs> 자, 그럼 마지막 캐릭 뱀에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캐인데 무기가 하나도 없는 뱀에. 이분 약간 룩이 그러네요. 진짜 닉이랑 룩이. 여러분 저는 아무런 정치 색깔도 없으며 <laughs> 그냥 다만 우리나라에서는 꽤나 그래도 알려진 이름으로 저렇게 코스프레 한 거를 보여드리는 것 뿐입니다. 아무것도 생각도 안 하고 받았는데 코스프레 잘하셨네 저거. <laughs> 오, 떴다 떴다. 누구? 축하드립니다 삼핑님. 진짜 코스프레 되게 잘하셨네. 오, 떴다 떴다 떴다. 이번에는 이핑님 축하드립니다. 모험단명이 뭐라고요? 진짜네. <laughs> 되게 컨셉 웃기게 잡으셨네. 심지어 크리처 이름이 <clears throat> 자, 그건 그렇고 에픽이 또 안 뜨네요. 얘는 무기만 크게 안 바랄게. 신화, 방어구 뭐 이런 거 안 바란다. 무기만 제발. 오, 떴다 떴다. 누구인가? 나는 오늘은 진짜 완벽한 토템 상자구만. 오, 떴다 떴다. 누구인가 이번에는 드디어 내가 떴구만. 지금 사핑님이 에픽 하나도 안 뜬 거는 무슨 의도죠? <laughs> 니값이라뇨? 아닙니다. <laughs> 자, 마지막 판입니다. 과연 사핑님은 끝까지 못 드실 것인가? 혹시 이러다가 무지개빔 드실 수도 있잖아요? 가봅시다 한번.
마지막은 과연 여태까지 안 줬는데 끝까지 안 주는구나. 오! <laughs> 와, 그래도 오늘은 아무도 못 먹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유효픽이 있는지 볼까요? 첫 번째 캐릭터 유효픽 없다. 어림없지 바로 해체해서 파티 백화점이라도 열어주자. 두 번째 캐릭 팔라딘 구속 없다. 베테랑 없다. 유효픽은 유효픽인데 세트는 없다. 세 번째 캐릭 염황 사막 오늘 해체했습니다. <laughs> 얘는 뜨는 거 다 해체합니다. 그냥 없다. 마지막 캐릭 뱀의 먼동 <laughs> 하급 해체하고, 그러면 유효픽 자체는 없다. 오늘 그래서 내가 도움되는 에픽이 뜬 건가? 그런 거 없다. <laughs> 젠장. 그럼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